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지역 현안과 그리고 지역 발전을 위한 방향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지역을 위해 헌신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지자체를 말한다 진행을 맡은 고민정입니다. 오늘 역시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완주, 무주, 진안, 장수 지역을 기반으로 하신 안호영 국회의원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먼저 우리 그 JJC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전라북도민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예, 우리 JJC 지방자치 TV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전라북도 도민 여러분, 저희 지역의 완주, 진안, 무주, 장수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재선 의원으로서 환경노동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안호영 의원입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를 맞아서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의원님 지난해 7월 달에 우리 인터뷰를 했었죠.
네네.
예, 벌써 6개월이 흘렀네요.
예, 벌써 그렇게 됐네요.
예, 시간이 참 빠릅니다.
네. 네.
그 재선 이후에 당내 활동도 이제 속도감 있게 하신다는 얘기를 좀 들었어요. 예, 좀 어떠신가요?
예. 이제 20대 국회에서 이제 작년에 21대 국회의원에 당선이 됐는데요.
네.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서 국회에 입성을 했습니다. 국회에 들어와서 환경노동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활동을 좀 하다 보니까 20대 국회에 이어서 21대에도 또 국정감사를 잘했다고 그래서 국정감사 우수의원으로 당에서 선정이 됐습니다.
네네.
그래서 20대부터 따지면 5년 연속으로 국정감사 우수의원으로 선정될 만큼 나름대로 이렇게 열심히 활동했다고 생각합니다.
환노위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잠깐 간략히 설명 좀 해주시죠. 그리고 거기에서 맡는 역할, 물론 이제 간사라고는 하는데 간사가 어떻게 이제 일을 잘 맞물려서 어떻게 일을 진행을 하고 있는지 잠깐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제 환노위 환노위 하는데요.
네.
조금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환경노동위원회고요.
네.
이 환경노동위원회는 정부의 소관부처를 환경부하고 고용노동부를 소관부처로 합니다. 그리고 또 기상청까지 여기에 같이 소관부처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환경노동위원회에서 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입법 활동과 관련된 그 양 <clears throat> 부처의 소관 법률 입법 활동을 좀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양 부처의 이제 사업과 관련된 예산 활동들도 하게 되고요.
네.
또 세 번째는 이제 국정감사 활동인데, 이제 보통 이제 정기국회에서 혹은 뭐 그 통상적으로 그 양 부처가 그 어떤 사업 1년에 뭐 그 사업을 할 때 업무 보고를 받거나 또 이제 그 사업한 거에 대해서 적법하게 진행이 되는지 또 효율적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런 국정감사 활동을 하게 되죠.
네.
여기서 이제 간사는 주로 이제 그 이 국회 활동을 하다 보면 정부 부처하고 국회하고 일정을 조율하거나 또 혹은 뭐 그 다른 교섭단체, 지금 뭐 국민의힘이 되겠습니다만은 다른 교섭단체하고 이제 국회 여러 가지 일정들을 조율하거나 또 안건을 조율하고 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네. 이 밖에도 지금 저 중앙당에서 새만금 그린 뉴딜 특별위원장을 좀 맡고 계시죠?
네.
네. 어떤 일인가요?
이제 중앙당의 이제 새만금 그린 뉴딜 특별위원회인데요.
네.
이제 이 새만금 사업에 대해서 당의 입장에서 전체적으로 이제 사업의 진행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해보고 또 새만금 사업이 잘 갈 수 있도록 이런 정책을 마련하고 또 지방자치단체나 혹은 지역 주민의 목소리를 잘 또 그 정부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중개하는 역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가장 이제 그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 그 새만금 사업이 이제 91년도 방조제를 막기 시작해서 30년 이렇게 해왔는데, 이제는 그 새만금 사업이 우리 전라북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린 뉴딜 1번지로서 새로운 어떤 비전을 갖고 또 그 비전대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새만금 그린 뉴딜 특별위원회가 이제 그런 일들을 하게 되죠.
알겠습니다. 그 문재인 정부의 에너지 정책은 신재생 에너지로 압축이 됩니다.
네, 네,
지난 5일이죠. 문재인 대통령이 전남 신안에 찾아서 48조 규모의 풍력 뉴딜, 그린 뉴딜 정책을 실현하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고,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럼 여기 역시 뭐 아시겠지만은 새만금에서 육상 태양광, 수상 태양광 그리고 뭐 관련된 신재생 관련된 이제 기업이라든지 이런 유치하고 이제 단지라든지 조성을 하겠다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물론 이제 바닷가 신안도 역시 바닷가 근처 이어서 전남이나 전북이나 전부 그 이 풍력으로 이게 그 집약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차별화가 되지 않는다는 이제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 에너지 전환 정책을 지금 펴고 있습니다.
예,
그 배경은 이제 우리 지구가 그 이제 지구 온난화가 되면서 사실 기후 위기 시대에 좀 접어들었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이 기후 위기 시대에 우리 지구 인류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그 이산화탄소 발생을 줄여야 되는 게 이제 세계적인 과제가 되어 그렇습니다.
낮추고요. 네, 맞습니다. 기후협약이죠. 예,
그래서 2050년까지 우리나라도 탄소를 배출하는 것을 제로로 하겠다.
네,
그러니까 탄소 배출과 흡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해보면 제로가 되는 건데 우리가 이제 그걸 탄소 중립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2050년에 우리 대한민국을 탄소 중립 사회를 만들겠다. 이렇게 좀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셨죠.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 국가는 이제 그렇게 가게 되는데 그러려면 에너지도 이제는 석탄, 화력 이런 것에 의존한 그 전기 에너지가 아니라 태양광이라든가 풍력이라든가 혹은 조력이라든가 혹은 뭐 바이오 가스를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한다든가 하는 다양한 형태의 재생에너지를 가지고 전기를 만들어야 되는 이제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은 이제 그 풍력을, 특히 풍력 중에서도 이제 그 해상 풍력 같은 것들이 또 좋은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이제 분야가 됐죠.
네,
그런데 이제 물론 뭐 신안이라든가 다른 분야도 좋은 장점이 갖고 있습니다만은 에너지 분야에 대해서는 새만금이 또 그 부안 앞바다나 새만금 쪽이 가장 좋은 여건을 갖고 있어요. 이제 이런 그 재생에너지와 그 그린수소와 또 그 아리백 산업단지까지 이렇게 복합적으로 잘 만들어줄 수 있는 데가 말하자면 새만금이죠.
네.
그래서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좋은 그 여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풍력 발전은 다른 데보다 더 이렇게 그 좋은 여건을 갖고 있어서 국가적으로 더 육성하고 키울 필요성이 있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지금 새만금 그린 뉴딜 특별위원장으로 이제 그 선임이 되신 만큼 앞으로 새만금이 더 이상 우리 전라북도민에게 희망 고문이 되는 그런 지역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 발전을 시키려면 각 자치단체 예산이 좀 많이 확보가 되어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산이 확보가 돼야 어떤 사업이라든지 뭐 어떤 정책을 갈 수 있는, 이끌어갈 수 있는 아무래도 기본적인 거니까.
예.
어떻습니까?
네.
예산 좀 확보를 많이 하셨나요?
<laughs> 제가 이제 그 공약을 할 때요.
예.
이제 우리 완주 진안 무주 장수를 통틀어서 국가 예산 한 1조 원 시대를 열겠다.
네. 네네.
이제 예, 그렇게 공약을 했는데요.
기억납니다. 네. 네네.
이제 올해 국가 예산 확보한 상황을 보니까 전체적으로 한 9,100이 좀 넘게, 9,100억 원 넘게 확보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물론 이제 지역별로는 이제 또 나누어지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통틀어서 한 그 정도 되어서 이제 뭐 조금 더 노력을 해서 내년에는 1조 원 시대를 그야말로 1조 원을 넘기도록 예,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네.
이제 각 지역별로 이제 필요한 그런 예산들을 가지고 지역의 주요 사업들을 잘 될 수 있도록 이제 좀 해야 되겠죠.
어떻게 좀 세분화돼서 제가 여쭤볼까요? 완주, 무주, 진안, 장수 이렇게 좀 나눠서.
대표적인 거를 제가 그럼 좀 설명을 좀 드릴까요?
예. 예, 예. 그래야 우리 저 주민들도 그 얘기를 듣고 이해를 하기가 편할 것 같아서요.
예. 그래요. 근데 이게 그 액수가 숫자로 돼 있어가지고 저도 좀 <laughs> 잘 기억을 못하니까 <laughs> 보면서 조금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아, 예, 예, 예. 예, 보면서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번에 이제 그 완주 같은 경우에는 국가 예산이 총액으로 보니까 한 4,500억이 좀 넘게 이렇게 됐고요.
네.
뭐 여러 사업들이 있는데 이제 완주에서 좀 특이하게 좀 우리가 보고 제가 말씀 설명 하나 드리고 싶은 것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봉동읍의 사용 후 연료전지를 기반으로 하는 연료전지 기반 구축 및 재제조 지원이라고 하는 사업 명칭이 있는데 좀 명칭이 좀 복잡하지요?
네. 복잡하나요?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예.
이제 우리가 수소 경제를 아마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예.
이제 수소 경제가 이제 우리 완주가 수소 경제에 좋은 여건을 갖고 있어요.
1번지로 간다고 지금 계속 이제 그러고 있는데.
저는 이제 우리 완주를 완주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전라북도가 또 탄소 또 수소 측면에서 이런 1번지로 갔을 때 우리 전라북도가 이제 아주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리라고 보는데요.
네. 전라북도. 네. 네.
이제 특히 이 수소 측면에서 보면 수소는 이제 생산하고 또 저장 운송하고 또 이제 실제로 또 활용하고 하는 게 중요한데 이 완주가 이제 활용 측면에서 보면 현대자동차라고 하는 그런 공장이 있죠. 이 현대자동차 공장이 상용차를 버스와 트럭 같은 상용차를 생산하는데 전국 상용차 생산의 95%를 생산할 정도로 아주 대표적인 지역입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현재 내연기관차로는 경쟁력이 많이 떨어져서 앞으로 이제 네, 그럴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그럴 위험성이 좀 있죠.
중단한다고 그러잖아요. 내연기, 예, 차를. 네, 예.
그래서 향후에 이제 진짜 미래 먹거리가 되기 위해서는 이 완주에 있는 상용차도 앞으로 수소전기 차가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양산 체제를 빠르게 이제 갖추는 게 필요합니다.
네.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또 한 측면에서는 그런데 그 차를 운행하려고 그러면 그 수소전기차라는 게 뭐냐면 수소를 말하자면 그 연료전지를 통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게 이제 그 연료전지인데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제 차를 얘기를 했고, 이제 연료전지가 있는데 그 수소를 가지고 전기를 생산하는 게 연료전지인데, 지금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런 자동차 같은 데다가 혹은 연료전지를 운행하고 난 다음에 다 쓰고 나면 남는 게 있잖아요. 이 남는 연료전지 이것을 이제 지금은 재활용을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그 예산을 확보를 해서 이 연료전지를 다시 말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기반을 구축하고 다시 제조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거를 연구하고 할 수 있는 사업 예산을 딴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렇게 돼서 이게 만들어지면 앞으로 이제 그 완주를 수소 산업의 어떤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또 좋은 여건이 되는 거죠.
음. 그러면 기존에 있는 엔진이 이 수소차의 기존 차의 엔진의 역할을 현재 수소차가 연료전지가 담당을 하고 할 것이 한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도 되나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야, 수소차의 엔진이다.
그렇죠.
연료전지가.
예, 그전에는 기름을 넣어서 그거를 폭발을 시켜서 그 다음에 이제 그 힘을 얻어서 이제 차가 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네. 힘을 얻었지만, 예, 예, 예.
앞으로는 그게 아니고 수소를 가지고 연료전지를 통해서 전기를 만들어서 그 전기로 운행을 하니까 사실은 그게 어떻게 보면 전기차이긴 한데 그 전기를 이제 수소를 가지고 만드는 전기차죠.
힘으로, 네네. 엔진을 이용을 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빨리 이해가 좀 와닿은 것 같습니다.
네, 그것 외에도 또 이서의 출판산업 복합 클러스터 관련된 예산도 앞으로 확보를 해서 이서를 중심으로 해서 출판과 관련된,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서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요즘 이제 그 디지털 문명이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요.
예. 네.
뭐 전자책이라든가 전자출판 혹은 이제 전자문서와 관련된 걸로 좀 특화해서 출판 산업을 좀 일으킬 수 있도록 하는 이제 출판 산업과 관련된 그런 예산도 확보를 좀 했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뭐 또 그 도로 관련해서도 이제 그 삼례에서 김제 가는 이제 그 구간에 지금 호남고속도로가 있는데 지금 그것을 아마 4차선으로 돼 있는데 6차선으로 이제 늘리는 것과 관련된 그런 뭐 예산 확보도 하고, 또 향후에는 이제 조만간 확정이 될 거라고 봅니다만은 용진에서 전주 우화 쪽으로 나가는 이제 지금 우회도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 원래 계획상으로는 그게 4차선 도로인데 현재 지금 2차선 도로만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왕 공사하는 김에 4차선으로 한꺼번에 공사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그에 관련된 그런 예산 확보와 예산 확보 작업을 좀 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완주 지역 국민들은 좋겠습니다. 할 일들이 참 많은 것 같네요. 어디 뭐 저 진안과 장수, 무주는 어떻습니까?
지난해 경우에는 이번에 보니까 국비가 총액으로 한 1350억이 넘게 이렇게 확보가 좀 되었고요. 거기에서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진안 쪽은 좀 특별하게 한 두어 가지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진안군의 비위생 매립 쓰레기 정비하는 예산을 확보를 좀 했어요. 네, 뭐 다 어느 곳이든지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생활하고 나면 생활 쓰레기든 아니면 산업 폐기물이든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그걸 좀 잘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이제 지난해도 이제 그 비위생 그 매립 쓰레기 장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여러 가지로 그 좀 정비해야 될 좀 필요성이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주민들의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었고 이제 관련된 갈등이 오랜 동안 갈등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비위생 그 쓰레기장을 좀 옮겨서 또 다시 쓰레기장을 제대로 만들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 그게 관련된 국가 예산을 확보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그 지난해 비위생 매립 쓰레기 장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진안하고 무주를 이렇게 탐사 일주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예산도 확보가 됐는데, 이것은 사실 이제 무주, 진안, 장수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산악지역이고 또 산림이라든가 물이라든가 자연환경이 아주 관광하는 데도 좀 좋게 돼 있죠. 그래서 뭐 진안에는 이제 고원길이라는 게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를 주말마다 이렇게 걷기도 하죠. 그런데 이것을 예를 들어서 뭐 진안만 걷는 게 아니라 진안 고원 속에 있는 진안, 또 장수, 무주, 또 완주의 동부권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그 좋은 길을 연결을 해서 요즘 이제 사람들이 그 주 5일 근무하고 주말에는 이렇게 캠핑도 많이 가고 레저 활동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걸으면서 캠핑도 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것이 필요한데, 관련해서 이렇게 탐사 일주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예산도 확보된 것이 좀 특이한 점이죠.
아, 예. 천연 자원을 이용을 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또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진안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이제 예산이라고 지금 당장 예산 확보한 건 아니지만, 지난해는 좀 상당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용담호를 이용한 이 태양광 발전이 상당히 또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네네.
이제 그게 용담호에다가 용담호와 또 용담호 주변의 육상을 이용한 태양광 사업을 지금 여러 가지 좀 검토를 좀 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이제 그걸 하게 되면 아까도 말씀한 것처럼 앞으로 우리 사회가 2050년 탄소 중립 사회를 지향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이렇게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이렇게 바꿔나가야 되는 것이 중요하고, 그 중에서 또 이런 태양광도 이제 중요한데 용담댐이 갖고 있는 그런 자원을 잘 활용해서 이런 태양광 발전을 하게 되면 국가의 그런 에너지 정책에도 부합하면서 또 지역의 그 주민들의 소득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으리라 이렇게 봅니다. 다만 이제 이것이 경우에 따라서는 혹시 뭐 수질에 악영향을 미쳐서 우리 전주를 비롯해서 우리 전북 도민들께서 혹시 이제 걱정을 하지 않을까 하는 점도 있는데, 지금 이제 수자원공사가 합천댐이라든가 여러 군데에서 그런 태양광, 수상태양광 사업을 했는데 환경 연구 결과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하면 환경 오염은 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에는 이런 수상태양광이나 그 주변의 육상태양광이 실제로 어떤 그 수질이라든가 환경에 문제가 없다면은 이런 그 재생에너지도 많이 만들고 또 지역 주민의 소득이 올릴 수 있도록 그런 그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모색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뭐 국회에서의 활동 그리고 각 지역.
그리고 죄송한데요.
네네, 말씀하세요.
예, 우리가 지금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우리 완주, 진안, 무주, 장수가 우리가 네 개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완주하고 진안만 얘기하면 안 되고, 예, 또 우리 무주도 얘기를 해야 되고, 예, 장수도 얘기를 해야 됩니다.
네. 네네네. 네. <laughs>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럼요. 예.
예.
말씀해 주세요. 예.
그래서 무주 지역을 좀 얘기를 하면은, 무주는 보니까 이번에 국가 예산이 한 1,700억 정도 넘게 이렇게 확보가 좀 됐는데요.
네.
무주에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한 두어 가지 정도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무주에 이제 무주 의료원이라고 그 무주 의료원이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그 의료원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데 요즘 이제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또 이렇게 치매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네, 네.
치매가 있으면 당사자도 힘들고 또 가족도 힘든데, 그래서 이제 무주의 의료원에다가 이제 치매 병동을 이렇게 만드는 것이 필요한데, 그게 이제 지난 20대 국회부터 여러 차례 그걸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무주 국립병원에다가 치매 병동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예산도 좀 확보가 되어서 그런 점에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우리 무주는 그야말로 태권도원이 있어서 그야말로 태권도의 성지라고 이렇게 불릴만 하죠.
아, 그 좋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무주를 세계인의 어떤 그 자주 찾아올 수 있는 성지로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한데, 그거 관련해서 이제 그 상징물을 태권도의 그 상징 조형물을 좀 만들려고 하는데, 그것도 참 그 관련된 예산을 확보하는 게 국회 단계에서 참 쉽지 않았어요. 그러나 다행히 또 관련된 예산이 확보가 되어서 앞으로 무주를 어떤 태권도의 그 성지로 만들어 가는 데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장수는 예, 예, 예.
또 기왕 말씀하신 김에 우리 장수도, 예, 그렇죠.
장수를 빼놓으면 안 되죠. 예, 어떤가요? 예, 예.
예, 우리 장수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예, 예.
우리 장수는 국가 예산이 한 1,500억이 넘게 이렇게 예산이 확보가 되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장수에서는 이제 크게 한 뭐 두어 가지 정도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그 교통과 관련해서 장수가 이제 지금 익산 장수 간 고속도로가 있죠.
네.
그리고 그 고속도로가 이제 대전에서 진주 가는 그 고속도로하고 이렇게 연결되게끔 돼 있는데, 그 중간 장수쯤에 가서 보면 그 천천이라고 천천면이 있는데, 이 천천면 주민들이 거기서 내려서 장수 읍이나 또 장계로 가고 하는 이제 통로가 되는데, 고속도로에 거기 이제 진출입로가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지난 20대부터 여러 가지 노력을 해서 그 천천면에다가 별도로 그 하이패스 IC를 이렇게 좀 만들어서 진출입로를 만들도록 이렇게, 예, 그렇죠.
나들목을 설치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이제 그게 그것이 확정이 되어서 지역 주민들의 어떤 그 원활한 교통 이용에 큰 도움이 되리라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네, 네. 이용, 예, 예. 교통. 예.
또 한 가지는 이제 장수가 이제 가야 그 유산이 거기가 이렇게 중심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가야 문화가 있는데요. 예전에 이제 거기가 제철 유적도 있고 또 봉수대도 있고 또 능도 있고 해서 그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우리가 이제 가야 문화하면 경상도 쪽에 있는 것만 생각하는데 실제로 장수에 그런 가야 유적이 많이 있어서 앞으로 이 장수의 가야 유적을 또 잘 발굴하고 또 그것을 보존하고 활용하면서 지역 주민들의 어떤 소득으로 좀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필요한데요.
네네. 맞습니다. 예. 네네네.
이런 장수 가야 유적을 정비할 수 있도록 또 관련 예산도 좀 확보를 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아유, 예, 고맙습니다. 아, 역시 저 지역이 많다 보니까 한 번씩만 소개를 해도 <laughs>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아, 참 얘기를 오랜 시간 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좀 시간이 이제 다간 것 같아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하고 전라북도민 여러분께 혹시 마지막으로 좀 하시고 싶다 이런 말씀이 있나요?
네. 먼저 우리 JJC 지방자치 TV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전라북도 도민 여러분, 그리고 완주 진안 무주장수 주민 여러분, 오늘 저의 여러 가지 말씀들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2021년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국민들께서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코로나19로 방역의 일상의 어떤 불편함, 또 경제생활의 어려움들을 많이 겪으셨는데요. 새해에는 조만간 이제 그 백신도 나오고 해서 코로나가 조속하게 회복이 되고 일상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정말 바라고, 또 우리 전라북도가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이런 또 경제적으로도 더욱더 발전해서 잘 사는 이런 전라북도가 되고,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삶의 어떤 만족이 가장 높은 우리 도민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저도 또 우리 전라북도 재선 국회의원으로서 또 환경노동의 간사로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새만금 그린 뉴딜 특별위원장 그리고 국회 환노위 간사로서 아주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안호영 의원을 모셨습니다. 어떻게 우리 지역이 하고 있는 어떤 일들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나갈지 좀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정권이 바뀌더라도 이 새만금과 각 지역이 전라북도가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이 좀 다시 제대로 만들어졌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면서, 그리고 전라북도민이 아마 염원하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중책을 맡고 계신 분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앞으로 또 개발이나 지역 발전이 더디어진다면 좀 더 과감한 회초리를 들고 잘한다고 하면 칭찬도 꼭 해줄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